찌찌다!
찌찌다?
야! 말 좀 들어 병신아! 개새끼.
덴지군은 오늘부터 버디를 결성해줘야겠어.
빨리!
공안에서는 소규모 임무나 순찰은 2인 1조로 안전을 위해 행동하게 돼 있거든. 마침 잘 됐네.
어?
왔나 보다. 조심해. 그 아이는 마인이니까.
엎드려 바차인가! 이러면 이름은 파워! 바트맨! 아, 파워! 이름이 파워! 그분 안 마인이야? 마인이 대분한테 같은 거 해도 되는 거냐? 어? 왜? 어, 합격 뭐 어때? 잘 부탁한다!
마인은 악마와 마찬가지로 제거 대상이지만 파워장은 이성이 높으니까 하야카와군내 부대에 넣어봤거든. 전에도 말했지만 공안 악마 특이과 4는 실험적인 부대야. 성과를 못 내면 당장이라도 윗분들 해체시켜버릴지도 몰라. 그렇게 되면 너희가 어떻게 될지는 잘 알고 있겠지?
몰라요.